혹시 어젯밤에도 뒤척이다가 겨우 잠드셨나요? 새벽 두세 시에 눈이 떠져서 다시 누워도 한참을 뒤척이며 잠을 설친 적 있으시죠? 아침이 되면 몸은 무겁고 머리는 멍하고 낮에는 졸음이 쏟아집니다. 이게 바로 불면증입니다. 그리고 불면증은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닙니다. 치매, 우울, 고혈압, 심장병과도 연결됩니다. 저는 대구에서 태어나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사십 년 동안 신경과에서 근무한 칠십이 세 신경과 전문의 이정훈입니다. 저 역시 나이가 들면서 밤마다 쉽게 잠이 오지 않아 환자분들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불면증 환자를 진료하며 하나 분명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약에만 의존하면 잠은 들 수 있어도 결국 몸은 점점 더 지쳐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생활 속 아주 작은 방법으로 약보다 더 안전하고 꾸준히 도움이 되는 수면 비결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하나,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권해드리고 효과를 확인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베개 밑에 이것 하나를 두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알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잠이 짧아지고 얕아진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육십 대 이후부터는 수면 시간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깊은 잠에 드는 시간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밤 열 시에 누워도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겨우 잠들었는데 새벽 두세 시에 눈이 떠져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는 잠들지 못한 채 새벽을 꼬박 지새웁니다. 아침이 되면 어떨까요? 몸은 무겁고 머리는 맑지 않고 하루 종일 졸음이 쏟아집니다. 결국 낮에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고 삶의 질은 크게 떨어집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불면증이 오래 이어지면 심장에 무리가 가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심하면 뇌혈관 질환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또 수면 부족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을 약화시킵니다. 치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면제를 찾거나 잠이 빨리 올 것 같은 술에 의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약이나 술로 억지로 자면 그 순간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도 깊은 잠을 보장하지는 못합니다. 오히려 몸이 점점 더 약해지고 다음날 더 피곤해집니다. 저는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늘 이런 말씀을 듣습니다. 선생님, 그냥 기절하듯이 단숨에 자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사실 불면증은 단순한 피곤함이 아닙니다. 몸 전체의 건강에 영향을 주는 위험 신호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우리 주변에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조금씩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방법은 누구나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고 특별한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베개 밑에 이것 하나만 두는 것, 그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바로 베개 밑에 두는 라벤더 파우치입니다. 라벤더는 오래전부터 사람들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숙면을 돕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유럽에서는 라벤더 향을 이용해 불안을 달래고 아기를 재울 때도 썼습니다. 그렇다면 왜 라벤더가 효과가 있을까요? 라벤더에는 리날롤, 리나릴 아세테이트라는 천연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코로 흡수되면 우리 뇌의 시상하부와 편도체에 전달됩니다. 이 부위는 긴장과 불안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신경회로입니다. 라벤더 향이 들어오면 신경이 진정되고 심박수가 안정되며 몸이 이완되기 시작합니다. 결과적으로 수면을 촉진하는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가 늘어나고 자연스럽게 잠에 빠져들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라벤더 향을 맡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깊은 수면 단계에 더 오래 머물렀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요? 먼저 마트나 온라인에서 작은 라벤더 파우치를 준비하세요. 말린 라벤더 꽃이나 라벤더 티백도 괜찮습니다. 준비하셨다면 베개 밑이나 머리맡 가까운 곳에 두시면 됩니다. 너무 가까이 두면 향이 강해서 오히려 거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베개 밑 깊숙이 넣기보다는 머리맡 옆에 살짝 두는 게 좋습니다. 향이 은은하게 퍼질 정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라벤더를 처음 쓰는 분들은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반신반의하십니다. 하지만 실제 사례를 보면 생각보다 빠른 변화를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몇 해 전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일 세 이순자 할머니가 계십니다. 십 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며 수면제를 거의 매일 드셨습니다. 그런데 약을 끊으면 하루도 잠을 못 이루셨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라벤더 파우치를 하나 구해 머리맡에 두고 주무셔 보시라고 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큰 변화가 없었지만 일주일쯤 지나면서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던 시간이 줄고 한 번 잠들면 새벽까지 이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 후로 할머니는 수면제 복용량을 점점 줄이셨고 지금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보조적으로 쓰실 뿐 대부분은 자연스럽게 주무십니다. 이처럼 라벤더는 약처럼 즉각 기절하게 만들진 않지만 조금씩 뇌와 신경계를 안정시켜 잠이 찾아오도록 돕습니다. 혹시 라벤더 향이 맞지 않거나 구하기 어렵다면 캐모마일 티백도 좋은 대안입니다. 캐모마일에도 아피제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뇌를 진정시키고 긴장을 풀어줍니다. 말린 캐모마일 티백을 베개 옆에 두기만 해도 은은한 향이 퍼지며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할 건 이 방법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한 비용도 들지 않고 약처럼 부작용 걱정도 크지 않습니다. 단, 꾸준히 해보셔야 합니다. 하루 이틀 만에 모든 게 해결되진 않지만 일주일, 한 달 쌓이다 보면 잠드는 속도가 빨라지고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제가 실제로 경험한 다른 환자분도 있습니다. 대전에서 오신 육십팔 세 김영수 어르신은 밤마다 두세 시간만 자고 늘 피곤에 시달리셨습니다. 라벤더 파우치를 권해드렸더니 일주일 만에 선생님, 이제는 두세 시간은 더 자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이런 변화가 환자분들께는 정말 큰 희망이 됩니다. 오늘 밤 베개 밑에 라벤더 파우치 하나 두고 주무세요. 여러분의 밤이 어제와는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방법은 무슨 마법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많은 환자분들이 선생님, 이거 바로 효과 있네요, 이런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라벤더 파우치를 베개 옆에 두고 자면 가장 먼저 느끼는 건 긴장 완화입니다. 평소에는 누우면 온갖 생각이 올라와서 머리가 멈추질 않죠. 오늘은 왜 이렇게 못 잤지? 내일은 피곤할 텐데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꼬리를 물면서 더 잠을 못 자게 만듭니다. 그런데 향이 은은하게 퍼지면 머릿속 잡생각이 차분해집니다. 마치 뇌의 스위치가 꺼지듯 생각이 가라앉습니다. 즉각적인 효과는 바로 잠드는 시간이 빨라진다는 겁니다. 평소 사십 분, 한 시간씩 뒤척이던 분이 라벤더 파우치를 쓰고 이십 분, 십오 분 안에 잠들기도 합니다. 또 다른 변화는 중간에 덜 깬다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보통 새벽에 두세 번씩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환자분들 말씀을 들어보면 라벤더를 쓴 날은 새벽에 한 번만 깨거나 심지어 아침까지 쭉 잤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나이가 들면서 예전처럼 단숨에 자지 못했는데요. 라벤더를 머리맡에 두고 잤을 때 확실히 새벽에 덜 깨는 걸 제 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라벤더 향이 들어가면 우리 뇌에서 교감신경이 가라앉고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쉽게 말하면 깨어있어라는 신호가 줄고 이제 쉬어라는 신호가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뇌가 스스로 잠을 유도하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꾸준히 쓰면 장기적인 효과가 나타납니다. 첫째, 수면 패턴이 안정됩니다. 불면증이 오래되면 잠드는 시간이 들쭉날쭉합니다. 그러다 보니 낮에도 피곤하고 밤에는 또 뒤척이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라벤더를 습관처럼 쓰면 잠드는 시간이 점점 일정해집니다. 우리 몸이 기억하는 겁니다. 라벤더 향이 나면 이제 잘 시간이구나. 둘째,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얕은 잠만 자던 분이 깊은 잠에 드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깊은 잠은 단순히 몸을 쉬게 하는 게 아니라 뇌와 세포를 회복시키는 시간이죠.
그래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셋째, 전신 건강이 좋아집니다. 수면은 면역력과 직결됩니다. 잠을 제대로 자야 몸이 회복됩니다. 밤에 자야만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 멜라토닌이 우리 몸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겁니다. 라벤더로 숙면이 늘어나면 혈압도 안정되고 심장에도 무리가 덜 갑니다. 실제로 숙면이 늘어나면 혈압약 복용량이 줄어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넷째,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불면증이 심하면 우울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숙면이 회복되면 기분이 밝아지고 스트레스에 대한 회복력이 생깁니다. 제가 치료했던 환자 한 분이 계십니다. 부산에서 오신 칠십사 세 박재현 어르신인데요. 십 년 넘게 불면증으로 밤마다 수면제를 드셨습니다. 제가 라벤더 파우치를 권했을 때는 반신반의 하셨죠. 그게 무슨 효과가 있겠어. 그런데 일주일 후 다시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수면제는 여전히 먹지만 예전보다 반은 덜 먹어도 됩니다. 라벤더 향이 있으니까 마음이 진정돼요. 약을 줄일 수 있다는 게 정말 고맙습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구 세 김순희 할머니는 항상 새벽 세 시에 깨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두 시간 동안 다시 못 자고 아침이 되면 늘 피곤했죠. 그런데 라벤더를 사용한 뒤에는 새벽에 한 번 깨도 다시 금세 잠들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예전보다 훨씬 덜 피곤하다. 이 말씀을 하셨을 때 저도 참 보람을 느꼈습니다. 여러분, 잠은 단순한 쉼이 아닙니다. 우리의 뇌를 회복시키고 혈관을 지켜주고 삶을 건강하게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힘입니다. 라벤더 파우치 하나, 캐모마일 티백 하나가 여러분의 밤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 바로 시도해보세요. 내일 아침 여러분은 달라진 자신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도 모든 분들께 다 똑같이 맞지는 않습니다. 라벤더나 캐모마일 같은 허브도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꼭 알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첫째, 향에 민감하신 분들입니다. 라벤더 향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편안함을 주지만 간혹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향수 냄새나 강한 방향제 냄새를 맡으면 머리가 아프셨던 분들은 처음부터 진한 향을 쓰시면 안 됩니다. 이럴 때는 아주 작은 파우치 혹은 티백 한 개 정도로만 시작하세요. 머리맡 가까이에 두는 대신 침대 옆 탁자 위에 두셔도 됩니다. 은은하게 향이 퍼지게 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둘째, 알레르기 체질이신 분들입니다. 라벤더 꽃가루나 캐모마일 꽃가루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콧물이 나거나 눈이 가렵고 재채기가 심하게 나온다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셔야 합니다. 특히 천식이나 기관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셋째, 특정 질환이 있는 분들입니다. 라벤더 오일이나 차는 혈압을 낮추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어지럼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 간질, 뇌전증 같은 신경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라벤더 성분이 신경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캐모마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캐모마일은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응고제를 드시고 있는 분들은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캐모마일에도 반응할 수 있습니다. 넷째, 약물 복용 중인 분들입니다. 라벤더는 수면제나 진정제와 함께 드실 경우 약효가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너무 깊이 잠들거나 아침에 더 피곤해질 수도 있습니다. 항우울제, 항불안제를 복용 중이신 분들도 라벤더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캐모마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혈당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 일부 항생제와 상호작용을 일으켜서 약효가 달라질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다섯째, 사용 방법의 문제입니다. 라벤더 오일을 직접 피부에 바르거나 먹는 형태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는 반드시 전문가의 지도가 필요합니다. 농도가 진한 오일을 피부에 직접 바르면 피부 발진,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눈 주위나 상처 부위에는 절대 바르시면 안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가장 안전한 방법은 말린 라벤더 꽃이나 파우치를 베개 옆에 두는 것이라고 늘 말씀드립니다. 먹거나 바르는 건 의사와 상담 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째, 아이들과 임산부입니다. 아이들은 후각이 예민하기 때문에 라벤더 향에 더 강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어린아이라면 반드시 부모가 지켜보면서 짧은 시간만 사용해야 합니다. 임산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임신 초기에는 어떤 허브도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라벤더나 캐모마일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효과를 주는 건 아닙니다. 어떤 분은 첫날부터 잠이 잘 온다고 말씀하시지만 또 어떤 분은 한 달을 꾸준히 하셔야 조금씩 변화를 느끼기도 합니다. 이걸 하면 무조건 기절처럼 잔다, 이런 기대를 가지시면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이 방법이 안전한 보조요법이라는 겁니다. 약처럼 빠르게 효과를 내지는 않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점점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안전하게 오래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설명해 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의사항만 지키신다면 라벤더나 캐모마일은 누구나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면 보조법입니다. 베개 및 라벤더 파우치만으로도 수면에 큰 도움이 되지만 조금 더 강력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직접 환자분들께 알려드리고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인데요.
오늘은 그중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군인 수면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군인 수면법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미국 해군에서 실제로 사용했던 방법으로 전쟁 중에도 몇 분 안에 잠들 수 있도록 개발된 기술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고 온몸의 근육을 천천히 풀어줍니다. 머리, 눈, 턱, 어깨 순서대로 힘을 빼주는 겁니다. 그리고 호흡법을 같이 사용합니다. 숨을 사 초 동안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멈췄다가 팔 초 동안 천천히 내쉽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심장 박동이 안정되고 몸 전체가 긴장해서 풀려납니다. 제가 기억하는 환자분 한 분은 서울에 사는 육십육 세 남성분이었는데요. 사업 실패 후 불면증이 심해져서 삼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군인 수면법을 알려드리고 매일 밤 연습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십 분, 이십 분 걸리던 분이 한 달쯤 지나자 오 분 안에 잠들 수 있게 됐습니다. 선생님, 전쟁터에서도 잘 수 있다더니 저한테도 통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던 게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 방법은 단순히 숨쉬기가 아니라 뇌를 안정시키는 신호를 주는 겁니다. 숨을 길게 내쉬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자연스럽게 수면 모드로 들어갑니다. 둘째, 발을 따뜻하게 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에 드는 순간 몸에서 아주 중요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바로 중심 체온이 떨어지는 겁니다. 뇌가 이제 잘 시간이다라고 느끼면 심부 체온을 내리면서 수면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이 체온 조절이 잘 안 돼서 잠드는데 시간이 더 걸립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입니다. 사십 도 정도 되는 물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발을 담그면 피가 말초로 몰리면서 중심 체온이 내려갑니다. 그 결과 뇌가 아, 이제 잘 시간이구나 라고 인식하고 잠이 더 빨리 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권해드렸던 칠십이 세 여성분이 계십니다. 늘 발이 시려서 잠이 안 와요 라고 하셨죠. 그분께 족욕을 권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선생님, 뜨거운 물에 발 담그고 자니 머리 대자마자 잠이 오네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발을 따뜻하게 하는 건 숙면뿐 아니라 혈액순환에도 좋습니다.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되고 심장 부담도 줄어듭니다. 간단하지만 아주 강력한 방법입니다. 셋째, 생활습관 관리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을 써도 생활습관이 잘못돼 있으면 잠은 쉽게 오지 않습니다. 첫째는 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면 장이 깨어나면서 몸이 상쾌해집니다. 하지만 밤에는 반대입니다. 잠들기 직전에 물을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그럼 깊은 잠이 끊어집니다. 따라서 저녁에는 물을 조금만 드시고 잠들기 전에는 되도록 피하는 게 좋습니다. 둘째는 스마트폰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들기 전까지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강하게 자극해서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결국 잠을 못 자게 만드는 거죠. 최소한 잠들기 한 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멀리 두시길 권합니다. 셋째는 조명입니다. 밝은 불빛 아래에서는 우리 몸이 낮이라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방은 최대한 어둡게 하고 침대 옆 조명도 노란 빛으로 은은하게 바꿔주세요. 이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넷째는 일정한 기상 시간입니다. 잠을 못 자면 아침에 늦게까지 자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수면 리듬이 더 망가집니다. 못 자더라도 아침에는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야 밤에 다시 졸음이 찾아옵니다. 다섯째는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잠들기 전 오 분 가볍게 목과 어깨, 다리를 풀어주세요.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몸이 릴렉스되면서 잠들기 쉬워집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즉 군인 수면법, 발 따뜻하게 하기, 생활습관 관리는 베개 및 라벤더와 함께 쓰면 효과가 훨씬 커집니다. 라벤더로 뇌를 진정시키고 군인 수면법으로 호흡을 안정시키고 발을 따뜻하게 해서 체온을 맞추고 생활습관으로 리듬을 잡아주면 정말 놀라운 숙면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며 잠 못 이루던 불면증, 약에만 의존하지 않아도 생활 속 작은 방법으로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베개 밑에 라벤더 파우치 하나 혹은 캐모마일 티백 하나만 두어도 머리와 신경이 안정되면서 잠드는 시간이 달라집니다. 거기에 더해 군인 수면법으로 호흡을 조절하고 잠들기 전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더 깊고 안정된 잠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까지 함께 관리하면 하루의 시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피곤한 게 아니라 건강 전체에 영향을 주는 신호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하나씩 실천해 보시면 여러분의 밤이 달라지고 아침이 달라질 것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은 잠들기 전에 어떤 방법을 쓰고 계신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건강한 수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